여과기가 들어가면 여과기로 인해 물의 흐름이 생기고 기포기를 이용한 여과기일 경우에 용존산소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용존산소량은 어항 속 물의 산소양을 말하는 것인데요. 용존산소량이 증가하면 열대어들의 호흡을 좋게 만들고 박테리아 활성화에 도움을 줍니다. 먼저 어항에 여과기를 설치 후 물을 넣습니다. 이제 여과기를 넣어 박테리아를 활성시켜야 하기 때문에 물은 수돗물을 직수하면 안되고 하루 받아놓은 물을 쓰거나 염소 중화제를 쓸 경우에는 수돗물에 염소 중화제를 넣어 이십에서 삼십 분 후에 넣어주면 된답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 박테리아 활성제를 넣고 열대어는 두 마리만 넣어주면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이것이 물잡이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물잡이가 시작되면 어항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이를 주고 열대어가 배설을 해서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것은 여과기가 없을 때와 똑같습니다. 암모니아가 생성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금씩 박테리아가 생성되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에서 발생한 박테리아는 암모니아를 분해하기 시작하고 암모니아 양이 줄어들며 암모니아를 분해하고 나오는 아질산염이 늘어나게 됩니다. 아질산염도 암모니아와 마찬가지로 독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항에 가득 차게 되면 열대어가 죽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후 아질산염을 다시 한번 박테리아가 분해하게 되고 마지막 단계인 질산염이 생성됩니다. 질산염은 암모니아나 아질산염처럼 강한 독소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질산염도 포화 상태가 되고 누적되게 되면 열대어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질산염이 쌓이기 전에 환수를 해주는 것이랍니다. 그렇다면 처음 여과기가 없을 때에도 환수를 해줘야 하고 여과기가 있을 때에도 환수를 해줘야 된다는 내용이 되는데, 그런 여과기가 무슨 소용이냐 하는 건 똑같은데 라고 반문을 하실 것 같습니다. 달라진 점을 말씀드리면 환수의 시기가 달라집니다. 첫 번째 상황인 여과기가 없을 경우 환수를 해야 하는 시기가 삼 일에 한 번이었다라고 하면은 여과기가 있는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정확한 환수 주기가 아닙니다. 여과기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환수 시기가 두 배 이상 증가하기 때문에 그만큼 손이 덜 가고 편하게 키울 수 있다는 것이 됩니다. 자, 그럼 여과기가 들어가면서 발생하는 화학식이 완성이 됐네요. 암모니아에서 아질산염으로, 아질산염에서 질산염으로, 질산염이 쌓이면 환수. 이것이 여과기가 들어가면서 어항에 박테리아가 생성되고 생물이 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사이클인 셈입니다.
이 방식을 박테리아 여과 사이클이라고 부른답니다. 박테리아 여과 사이클이 잡혔다라는 것은 물잡이가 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으며, 여과 사이클이 깨졌다라는 것도 물이 깨졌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박테리아가 생성돼서 발생하는 순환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이 물이 잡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과기를 넣고 박테리아제를 넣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발생하는 변수는 무엇일까요? 여과기가 없을 때 변수였던 어항의 크기는 어항의 물의 양, 열대어의 수는 독소 배출량, 환수의 양은 독소를 완화시켜주는 양들의 변수가 들어가고, 여과기가 변수가 되겠죠. 박테리아제도 변수로 볼 수도 있지만 박테리아제는 거의 대부분 이엠 용액이 주성분이기 때문에 넣고 안 넣고의 차이일 뿐 큰 변수는 아니기 때문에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박테리아제에 대한 내용도 설명할 내용이 많지만 지금 제외하는 이유는 지금부터 변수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다 나온 것 아닌가? 여과기 하나 추가했는데 무슨 변수가 또 있지? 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우선 변수를 두 가지 나눠 보려고 합니다. 박테리아 여과 사이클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와 여과기의 종류, 어항 속의 물품, 바닥재, 수초, 시간에 따른 변수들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과 사이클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는 어항의 위치, 즉 직사광선이나 실내 온도 등이 있고, 빛과 온도, 그 다음에 용존산소량에 따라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열대어의 수와 먹이량도 여과 사이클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됩니다. 여과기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있고 보통은 여과제량에 따라서 변수가 생길 수 있지만 여과기 종류의 특성에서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여과기의 종류는 스펀지 여과기, 측면 여과기, 걸이식 여과기, 외부 여과기, 대면 여과기, 상면 여과기, 저면 여과기, 유동성 여과기 등 굉장히 많습니다. 바작자의 종류도 굉장히 많고 양에 따라서도 변화가 되고 수초의 양 등이 모두 변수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지만 내용이 길어지면 머리가 복잡해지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오늘 설명드린 어항에 열대어만 넣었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 그리고 박테리아 여과 사이클은 어떻게 들어가는지만 머릿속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열대어 키우시는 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